안녕하세요. 창원 진해에서 장기요양 등급을 인정받으신 어르신께 낮 동안 친절한 돌봄과 안전한 보호, 어르신께 꼭 필요한 식사 도움, 목욕 도움, 건강관리 및 다양한 프로그램 등의 장기요양 서비스를 제공해드리는 대표 진해 주간보호센터 청춘노인주간보호센터입니다. 저희 청춘노인주간보호센터의 이천이십사 년 팔월 마지막 주 어르신께 편안하고 안정적인 노후가 되시도록 이끌어드렸던 센터 운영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치매나 중풍, 파킨슨, 거동불편 등의 노인성 질병으로 인하여 국민건강보험공단으로부터 장기요양 등급을 인정받으신 어르신의 보호자분들이시라면 어르신께서 가급적 요양원에 가지 않고 집에서 편안하고 안정적인 생활을 지속하시는 것에 대해 가장 많이 바라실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희 청춘노인주간보호센터에서는 어르신께서 저희 주간보호센터를 이용하시면서 건강을 잃어 요양원에 가시지 않도록 간호 서비스를 통한 컨디션 관리, 신체 프로그램과 인지 프로그램을 통한 건강 유지, 편안하고 웃음과 여유를 가지실 수 있는 여가 프로그램 등 어르신의 노후를 윤택하게 만들어드리는 데에 항상 노력하고 있습니다. 지난 한 주간도 저희 청춘노인주간보호센터를 이용하시는 어르신들께서는 센터를 빠지지 않고 꾸준히 이용하시면서 맛있는 식사와 간식으로 영양과 기력을 보충하시고 걷기 훈련, 도구를 활용한 체조, 전문 강사님을 통한 맞춤형 프로그램으로 구십구 세까지 건강을 유지하실 수 있는 알찬 활동들을 하셨습니다. 특히 어르신의 건강관리와 주간 돌봄 서비스에 전문적인 역량을 갖춘 선생님들께서 어르신께서 편안하게 센터를 이용하시는 데 있어서 꼭 필요한 다양한 도움들을 친절하고 부드럽게 제공해 주셔서 어르신들께서 센터 선생님들을 마음으로 많이 의지하시며 센터에 애착을 가지고 매일 출석하셨습니다. 저희 청춘노인주간보호센터는 무엇보다도 어르신께서 건강을 유지하시면서 요양원에 가지 않고 집에서의 생활을 지속하시는 데에 도움이 되는 주간 돌봄 서비스를 제공해드리고자 항상 어르신과 보호자분들을 위한 지역사회의 주간보호센터가 되도록 노력하고 있습니다. 여기까지 저희 진해 청춘노인주간보호센터의 한 주간 센터 운영 소식이었는데요. 지금 혹시 창원 진해에서 장기요양 등급을 인정받아 낮 동안 이용할 주간보호센터를 찾고 계시다면 지역사회 어르신들의 건강을 지켜드리는 데에 든든한 도움이 되어드리는 저희 청춘노인주간보호센터를 꼭 이용해보세요.